윤석열 정부 출범 1년이 채 되지 않았는데 남북관계는 극한 대결로 치닫고 있습니다. 전쟁 일보 직전의 상황과 다름없습니다. 이러한 때 일부 탈북단체들이 대북 삐라를 살포하고 있습니다. 이를 막아나서야 하는 윤석열 정부는 오히려 묵인하고 방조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시민들이 나섰습니다. 이제 한반도에 전쟁을 막고 평화를 실현하는 것은 시민들의 몫입니다. 깨어있는 시민들이 힘을 합쳐 투쟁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 반전, 평화 실현을 위해 힘차게 투쟁, 투쟁, 투쟁합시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반도 평화경제회의 의장 김진향입니다. 대북전단 살포와 관련해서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저도 매우 힘겨운 시간들입니다. 저뿐 아니라 우리 국가, 국민들 전체의 전쟁적 위기가 사실은 살떨리는 시간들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대북전단 문제는 정전협정 위반일 뿐만 아니라 4.27 판문점선언, 9.19 평양선언, 그리고 남과 북의 교협력법 위반이기도 합니다. 실정법 위반입니다. 무엇보다도 5천만, 8천만 우리 전체 민족 구성원들의 전쟁적 위기를 바로 촉발시킬 수 있는 위험천만한 행위입니다. 대북전단을 살포하고자 하는 세력들의 저희, 한마디로 한반도에서 전쟁을 일으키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위험한 짓을 방조하고 오히려 어떤 측면에서는 도와주는 듯한 현 정부의 처사는 실로 어느 나라 정부인지 심각한 위기의식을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모쪼록 대북전단 살포와 관련된 저항, 반대, 이것이 평화의 실천입니다. 함께하겠습니다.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강민정입니다. 분단 상황인 한반도의 평화는 남북한의 7천만 주민의 생명과 안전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안 그래도 지정학적으로 너무나 복잡한 한반도인데 윤석열 정부는 미일에 편중된 폭탄 외교로 한반도의 전쟁 위기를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남북한 간의 불안과 갈등을 유발하는 대북 전단 살포는 즉각 중단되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민족위원회 공동대표 중에 한 명인 김종귀 변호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원래 남북관계발전법에는 형사처벌 조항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2020년 12월 말에 대북전단 살포 행위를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처벌할 수 있는 규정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통일부 장관은 대북전단 살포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서 중앙행정기관의 장에게 협조를 요청할 수 있고, 그 경우 중앙행정기관의 장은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그 요청에 응해야 된다는 조문도 신설됐습니다. 지난 4월 9일에 이상한 반북단체 하나가 대북전단 12만 장을 12개 풍선에 달아서 북으로 보냈다는 영상을 공개했죠. 그렇게 범인이 범행을 자백하는 영상이 공개됐는데도 불구하고 경찰이 그 사람들을 체포했다거나 수사 중이라는 뉴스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북 단체들이 추가적인 대북전단 살포를 예고하고 있는데 통일부 장관이 행정안전부 장관을 통해서 경찰 병력을 배치해서 대북전단 살포 행위를 방지하려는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통일부 장관은 헌법재판소에 대북전단 살포 행위를 처벌하는 것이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고 하는 내용의 의견서까지 제출했다고 합니다. 현 정부는 대북전단 살포 행위를 단순히 묵인하는 데서 나아가 방조하고 조장까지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반북단체들도 대북전단을 살포하더라도 형사처벌을 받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대북전단 살포 행위를 계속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정부가 입만 열면 법과 원칙을 이야기하고 법치주의를 떠들지만 이렇게 실정법 위반 행위를 묵인했을 뿐만 아니라 방조까지 하고 조장까지 하고 있다는 점에서 비판을 받아 마땅하고, 통일부 장관과 경찰청장은 직무유기로 형사처벌을 받아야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6.15 공동선언 실천 남측위원회 청년학생본부 상임대표 정종성입니다. 오늘 임진각에서 대북전단 살포 규탄대회가 열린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직접 찾아뵙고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려서 죄송스러운 마음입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서 그 어느 때보다 전쟁 위기가 심각합니다. 그런 문제를 야기하는 원인 중 하나가 바로 대북전단 문제입니다. 법으로 대북전단 살포를 금지했음에도 불구하고 탈북자 단체들은 버젓이 대북전단을 살포하고 있습니다. 법이 무용지물이 된 것은 바로 윤석열 정부가 이를 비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반도의 전쟁을 부르는 대북전단 살포 반드시 막아내야 합니다. 그리고 이를 비호하고 있는 윤석열 정부를 멈춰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투쟁을 정말 응원하면서요. 청년 학생들도 힘 같이 보태겠습니다. 고맙습니다.